인식아 뒤에 왔다! 주울배 하나 더.
디아나 디아나 디아나.
없나? 그럼 자산 돌격으로 어 돌격으로
네, 한 팀. 차보리, 저 앵슈 저분, 그 다음 유진이 누나, 주경님 한 명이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됐어.
단단하다. 그 사람.
폰이 두 개. <laughs>
뽀나가 많나?
두 개야?
뽀나가 많은 건가? 중을 하나도 안 내려오네.
올라볼까?
아, 아이씨, 야, 누가 올펜 낮췄어.
딴폰이를?
중적배 가면 뽀나 있을 듯.
아니, 총오빠님, 왜, 왜 다 공격해요, 오늘?
옥방 가자. 주지 그 인식아 옥방 가자.
아, 적배.
와, 김오빠 있다, 김오빠.
건디 건디 건디.
건디 돌아줘.
아.
헐.
기본박 컷. 적통 적통 기본박.
안 돼.
자,
안 돼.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중옥이 하나.
폭탄이
어?
중옥 하나.
설치되었습니다.
왔다.
뭐야. 아, 적통 왔었네.
해체 뭐니?
중옥 뭐니 중옥 없어.
해체 뭐니?
반샷인데 저거?
해체 뭐니?
이거 오빠님,
중옥은
건디로 건디
공격합니다.
없어.
건디로 건디로. 까비.
아휴.
팀킬 됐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아, 저게 반났어. 근데 쌉소름.
누나가 팀킬했어.
그래, 똥꼬 때문에, 어?
중을 안 내려오네.
챙겨왔잖아. 주워왔구나.
옥방 갈게요 다시. 천천히 합시다.
나갔다.
아, 연습 모드도 한 판도 안 했는데.
어, 자리 있지, 지금. 그지?
폭, 폭 같다잉. 폭 같다니까. 폭.
아, 적통 빼둘.
기본박 폭 두 개. 건디 조심.
이거 몰라요?
적배핑 두 개.
아우, 리액션 잘하네, 강동이.
일단 기다려봅시다. 빙 온다, 빙 온다.
뽀뽀 놀린다.
어, 중옥 하나 왔다. 중옥 하나. 중옥.
적배통 보고 있다잉.
중옥 중옥 둘 둘 둘 둘. 중적 중적 둘.
건, 건 앞으로 간다. 건 앞으로 돈다.
그렇지 않아.
어?
어, 앞에 있다.
바로 뒤, 바로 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알이 없어, 씨.
대탄 구해오자. 이거 실드 한 명이 공격 둘이서 싸우는 거야, 지금?
자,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실드 두 개 하나뿐이 없는데?
목은 항상 잠겨 있습니다, 목소리는. 성견 형이 어서와요.
어뿌, 다이. 아상.
아, 폭!
우와, 폭폭폭.
어.
자, 어, 해피.
중아.
개꿀. <laughs> 우와, 뭐야, 이백 킬.
이 뭐야?
뭐야?
건디, 건디. 건디 짤, 나설, 나설.
티티. <laughs>
나 폭 하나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한 방에 끝났어, 지금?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초보빠도 파산이야?
응? 뭐 파산이야?
지금 공격 두 명에 수비 한 명하고 싸우고 있는데 파산시켰어, 민주 오빠가.
음, 잘했어.
<laughs>
너 피해 육십이야? 어, 지나갔는데, 씨. 아홉 시 서나?
이거 중옥 가볼게. 아이고, 하나 더 있다.
아이고.
중옥 하나 죽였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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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디 있나?
한개 없어요, 없어요.
첫발빙 두 개, 첫발빙 두 개.
어?
폭, 설폭, 설폭, 설폭!
많이 죽은 거 있네. 그래서 풍을.
설폭 봐줄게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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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우리 자패통 보고 있다.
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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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삥이네.
아, 저 배통 왔다. 나이스. 저 배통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저 배통 하나 더.
중옥 있다, 중옥 있다.
우리 적배통 보고 있잖아. 예, 중옥도 보고 있어요.
중옥, 중옥 있어, 중옥 있어.
중옥도 보고 있어요. 연막 하나 치고.
왔다, 있다, 왔다. 바로 앞에 있다, 중옥에.
왔다. 자.
짤, 나설, 나설.
나이스. 중옥 왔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이스, 네이스.
뻥이. <laughs> 맞아, 도박도 그렇게 해야 된다며. 한 개 들고 있는데 만 개 든 것처럼.
와, 눈 쏜다.
저 사람 올라갔군요, 그냥.
아홉 시, 아홉 시 스나, 아홉 시 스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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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따규 군대 안 갔냐? 오랜만이네, 따규 군대.
그걸 뭐라 그러지?
중옥, 중옥, 중옥.
도박할 때?
중옥 작업해줄게.
중옥 하나. 나이스.
옥 들었어요. 옥 들었어. 건디 있다, 건디 있다.
자,
어, 반샷 났어. 아, 이게 반 났어. 뒤치기 조심. 해, 뒤치기 조심.
내 옷방 볼까?
네, 잠깐만 봐봐요. 적배 일단 하나 있고.
적통.
내가 적통 볼게. 적통 하나 필. 가린 하나 필. 둘. 적통 둘. 오른쪽 스나 걸렸다.
아, 왔다, 왔다.
둘 다 필. 적통 둘 다 필이야, 떠우야. 둘 다 필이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 이거 못 잡을 뻔했어, 여기 있는 거.
나이스.
군대 가야지, 임마. 빨리 갔다 오라 했잖아, 형이. 빨리 갔다 오는 게 좋다고.
아니야, 자리 있어. 아까 말했는데, 거꾸. 언니 방송 나갔다 왔나?
안 나오네.
안 나갔쥬.
아, 한번 갈까?
아? 오케이.
잠깐만요. 폭, 좀 폭.
내가 나 삥 깔 테니까 개구, 개구 갈까, 개구?
아, 연마. 근,
저, 너, 너, 우리 아직 우리 안 보였어.
아, 삥.
이거 또 먹었다.
기계 한 번 더 와야 되는데, 인시가. 오케이.
개, 개, 개구 뭐였어? 갑니다. 삥 두 개, 열한 시, 열, 아, 이거 뭐야, 꼈어, 꼈어.
가자.
아, 나 삥.
개,
들어갈까?
어.
열한 시 삥 두 개, 삥 두 개, 삥 두 개, 열한 시 삥 두 개.
우리 개구방 갔어. 방에 와줘야 돼.
아, 나 이거 안 맞아. 아, 반동봐, 씨.
이거 안되겠다. 옷 가야겠다. 옷 가야겠다.
어, 방 많다.
<coughs>
<laughs>
너무 늦 늦었어.
아니, 걔가 너무 늦게 왔어.
반동이 왜 이렇게 심하지?
이 쟤네들이 이제 우리 눈치를 깠어.
방금? 아, 폭을 깠나?
띵띵띵띵. 옥설 해주시지 왜 설 안 하셨지? 중옥.
나 적통 뭐니? 중옥 뭐? 중옥 둘.
하나 둘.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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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전부 나이스. 나 적통 뭐니 할게. 저 중, 중옥이랑 적통 다 보여.
적배에서 삥 오는데?
안 보여, 일단.
아, 여기 두 명 있노.
아, 아깝다.
아군이
아,
와,
패배하였습니다.
아깝다. 어, 둘 있노.
중옥에 둘이나 있노? 시월쯤 갈 것 같다고? 그동안 원 없이 놀다 가야겠네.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붕어 붕어요.
와, 나 괜히 체크했어. 와. <laughs> 이거 리플 찍어봐.
나이스 나이스.
나 진짜 와. 나도 깜짝 놀랐다.
똥 오빠 오늘 뭐 하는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야, 붕어 형님 요즘에 마우스 바꾸고 총 잘 쏴.
야, 이거 리플 찍어보라니까. 나 진짜 진짜 있었어.
아, 저,
어.
마우스 괜찮죠 형님?
아, 모르겠다.
응? 어, 좋아 이거.
응, 오빠 조심히 다녀와.
나 이거 하나 더 시켰어 나.
아, <laughs> 진짜요?
망가질 망가질까 봐 하나 또 아까 또 시켰어.
중옥 오른쪽 폭폭폭폭폭폭. 나이스. 이거
왼쪽, 왼쪽. 아, 이거 하나 더 있다.
방 아홉 시 개피. 방 아홉 시 짤. 방 가도 돼 이거. 방 가도 돼.
나 방 계단 내려감.
방 설대 설대 설대.
일단 오른쪽.
나이스.
나 설. 형 열한 시 가져야 돼, 열한 시.
잘했어.
언제
열한
있나 없나?
확인했어?
시 내가 확인해 줄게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없네 없네.
뽀 뽀뽀해 여자냐? 오, 내가 먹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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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야.
좋아요.
내가 다 박았는데.
아, 나 세대 박음.
뺏겼어. <laughs>
아니야, 세대 박았어. <laughs>
나
와, 우리 셰프 베개, 침대에서 베개 갖고 와서 거실에 베고 자고 있어.
<laughs>
소름. 개 소름.
나도 보충대 출신인데 의정부.
나이스 팀킬. 아, 여기 사양방 아니야?
십일월 군번이. 나도 십일월 군번.
이 무슨 사람 아니야?
오케이, 어시 나이스.
난, 난 팀킬방도 있어가지고 상관없지만은.
중저 박스 끝에.
대기업 중이야.
도와드릴게요 형님.
아이고, 온다 온다. 중간 박스. 중간 박스.
개구도 있다 개구.
어, 다 킬 먹으러 가야 돼.
중 하나.
기계, 기계 하나.
개구.
이게
빙 하나.
개구도 탔다. 개구 탔어요, 개구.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뭐야, 뭐, 뭐 벌써 끝났어.
해치워버렸지 뭐야?
나이스.
뚜르뚜르뚜르뚜르르 뚜르르 뚜르르 뚜르뚜르르.
중 하나 달린다. 나 삥 먹었다. 중 하나 달린다.
저 빙, 저도 빙. 뽕호 형 살려라.
나 혹시 방 들어왔나?
살았어. 와.
아, 일어났다. 뭐야.
반샷. 아, 아 이게 봤나버려. 도망쳐버려. 저 방 한번 내려갈게요.
그냥 되게 돼.
아, 오빵 소리인데? 야, 오빵 소리.
옥 조심해야겠다. 기계 조, 조용하긴 해. 기계 한번, 어, 기계 소리 나는데?
기계 있어.
와, 중, 기계, 중계둘, 중계둘, 중계둘.
방입에 연막 하나? 이거 올라, 나 피 없어서 못 올라가.
내가 땡길게.
응.
패스인가?
개구중 넘어갔다, 이거 하나.
오빵, 오빵, 오빵 소리.
깐다.
오빵, 오빵, 오빵. 계단. 어, 기본빠, 기본빠.
나이스. 난 방만 지킨다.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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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디.
하나는 어디지?
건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해, 잘해. 빰빰빰빰빰빰 빠밤빰 빠밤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어, 오빠 안 보이고.
오, 총 잘 쏴요. 잘 살해주세요.
개구 양만이.
방 백업 가야 돼. 그냥 방 백업.
어.
방이, 방이 오른쪽 하나 붙었다. 오른쪽. 짤. 개구 조심.
아, 여기 양만이.
방이, 방이 오른쪽 하나 짤.
설대, 설대. 아, 죽였다, 죽였다.
하나 더. 방입 하나 더.
방, 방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파, 설파.
이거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마이크 사와 이 새끼야. 나가서 빨리 게임할 시간.
<laughs> 어차피 다이소 거라며, 인식아. 또 사와. 얼마 받을까?
오, 살았다.
일로와.
Lucky seven. 피 lucky seven. 치즈형 어서오고.
중에 양양 때렸어?
방입이 샀네.
아니요, 저 못 때렸어요.
뭐야.
개뚜까 맞고만 왔어요. 혼내주세요 형님이. 물오른 샷발, 샷발로.
오케이.
우리 방송만 본다는 거 고고 고구마 고구마.
와, 아, 중둘, 개우. 개우 탄다. 여기 방이다, 방. 중 하나고 다 개우, 개우, 개우.
우와 씨.
아, 아, 아.
사오자니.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피가 없는데 뭘 침착하게 해. 치즈 오 킬 십일 데스 조용해라.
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어?
<laughs>
아!
괜찮아?
아니, 저, 전화, 전화, <laughs>
까,
<laughs>
까칠이 형 빠따 맞았다.
죽었어, 씨. 죽었다.
앞이 하나 까고 박스 갑니다 저.
가 짧아서.
삥 먹어.
중 하나 짤, 중 둘 더.
아, 치퍼했다.
왜, 왜 이래? 몇 개야? 뭐지? 몇 건이야?
어, 아, 중잡배다, 다. 이- 이제 온다. 이제 중셋. 와, 다 빠져있었네, 이제.
어, 홍계형 올라온다. 올라온다 중.
살려주세요! 아! 아, 비켜주지.
방 백업도 가야 되는데 이거.
아,
인식아 빨리 뛰어와라.
방빙 두 개.
어, 왔다. 인식아 뒤에 왔다. 죽을배 하나 더.
디아나, 디아나, 디아나. 디아나, 학살기. 중개구, 중, 중, 개구 중. 개구 중.
나 피 없다 이. 울배빙 오갔다 이거. 오갔다 오갔다 오갔다. 울배통 조심. 울배통 한 명 help 좀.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왔어?
나 폭 두 개 있어. 오개 있어 이거.
에이, 리꾸님이에요.
왔다.
설폭 하나.
<clears throat> 이제 잘하지?
왔다. 왔다. 앞에.
어, 개뚜까 맞았는데.
동, 동, 동일.
수류탄 전방 수류탄.
아니, 오버돼 있을 때만 방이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멀티킬 해버렸지.